지금 신라의 삼국통일이라는 자체가 김유신 장군의 화랑정신 무장한 군인들이거든.
네.
그게 세계 강국 되고 세계 강병이 되거든. 그래 신라 그때 삼국통일하고 세계 강병들이거든. 그런데 그 뒤에 그 사람들이 늙어 죽기 전에 원효대사가 생겼다.
네.
원효대사가 생겨가지고 대자대비가 좋다고 떠들고 있으니 그거에 전 국민이 좋다고 새것이니까 거기에 모두 집중하니까 불교의 대자대비를 목표로 집중하니까 앉아서 망해. 어?
네.
불교 전성기에 신라는 가만 앉아 망해버렸다. 왕건한테 항복했거든.
네.
그리고 고구려는 가만 앉아서 망한다. 뭐 움찔거리는 충신들은 움찔거려봐야 전부 대자대비만 내세우니 뭐 효과가 오나? 결국 산채로 늙으면 막 갖다 죽여 없애라 하는 그 호필렬이라는 원나라 뜨는 손에 그렇게 비참하게 끝나고 또 망할 땐 그 선비들이 또 없애버리고 선비에 또 미친 선비는 나라를 팔아먹고 끝내고. 그러면 종교가 좋다는 이유가 있어야 좋은 거 아니야.
네.
그 종교가 전성하면 나라가 망하고 자기도 죽고 그 어떻게 되나? 여기 내가 그래 소련에 가본 게 그거야. 소련에 가보니까 혁명 당시요. 약간 천주교는 황제 황후가 전부 천주교인인데 골신자야.
네.
그럼 그 밑에 공후백자남 대신은 천주교의 골신자면 임명하니? 그 안 믿을 수 없잖아.
네.
또 바닥은 기독교의 골신자 아니면 바닥에서는 또 고개를 못 든다.
네.
고기회를 그 여기 얼마나 인색하고 잔인한지 그걸 없애지 않으면 안 되니까 소련 사람들도 배신자가 생기는 거의 스탈린들이 아니야. 스탈린이 그 배신자의 하나 아니야. 너놈들 이대로 두다간 우리 민족이 살 수 없구나 해가지고 거기 기 붙는 사람들이 이 조선서 이민 간 사람들, 살기 위해서 이민 간 사람들, 또 절에서 기독교인이나 천주교인의 박해를 당해가지고 몰수당하고 거지된 중들, 이런 파들이 또 강력히 그런 데 가서 발도 못 붙이고 먼저 가서 세도를 잡고 있으니 뒤에 가서야 발 붙이나.
네. 네. 네.
이런 사람들을 원하니 스탈린 중심으로 모으니 그 제일 지역적으로 힘이 약한 곳을 택해가지고 하나하나 죽여 없애 들어가는 걸 기독교를 없애는 좌익의 혁명 아니야. 그 필교의 황실에 들어가서 잡아다 세우고 다 칼로 치고 총으로 쏘고 멸망시키잖아.
네.
그거의 천주교 기독교가 전성기에 싹 망했어. 어? 천만이라는 숫자가 학살당하고 끝나고, 이북에서 평양 중심으로 기독교가 전성할 적에 김일성이라는 놈이 나와가지고 싹 치워버렸잖아. 중국도 모택동의 세상에서 싹 치워버렸잖아.
네네.
전 세계가 다 그랬잖아. 어? 그러면 그 사람들이 실제 종교인들은 그렇게 망하고 인도 내내 그래 오지 않아?
네네. 인도.
그 실제 종교인들이야. 그건 그래 싹 망하고 남이 밟아 죽이고 싹 빼앗아가고 이게 인도라. 우리나라가 그거거든.
네.
그러니까 우리나라 보물은 일본 놈이 아니면 중국 놈이 가져가고 지금은 미국 놈이 다 가져가고 없잖아.
네.
이거 우리나라 종교의 실태야. 어?
네.
그게 종교의 실태고, 일본은 불교를 믿는데 그걸 내세우면서 침략을 하는 거야. 또 이 불란서나 영국은 기독교를 내세우고 그 뒤에서 총질해가지고 싹 식민지 만들지 않아서?
종교 앞서기죠. 예.
그러면 그건 앞제비로 세워서 국민을 아편 전쟁하듯이 국민을 순전히 세려 작업해가지고 골속이 획 돌아가게 만들고선 총질해버리거든.
네.
그럼 다 먹어치우잖아.
네.
이러니 그 사람들이 천당에 간다고 생각하면 사람 죽이고 천당 가는 법이 있으면 그건 종교가 될 수 없잖아.
그렇죠.
그런데 꼭 살생을 해서는 안 된다는 거와 남한테 못할 일을 해서는 안 된다는 지옥설이 분명하다면, 천당 지옥이 분명하다면 교인을 앞세워놓고 뒤로 총질해서 싹 죽이고 들어갈 수는 없잖아.
그러면요.
그 속에는 그런 걸 정신 좀 모자라는 자를 박약 인물을 전부 이용해가지고 자기들이 세계를 통일해 보고 싶은 게 종교를 앞세우고 총질하는 사람들이야.
네.
지금도 종교를 자꾸 앞세우잖아. 이 후세인이란 자도 회교도를 앞세우려고 들잖아?
네.
뭉치자고.
네.
그거에 전쟁하는데 한 구실을 붙여가지고 많은 사람의 힘을 얻으려고 애쓰는 것뿐이지, 자기가 천당에 꼭 있다면 그런 짓은 또 안 할 거 아니야.
그러면요.
천당에 있는데 어떻게 사람 많이 죽이고 천당 가는 놈은 천당도 있을 수 있어? 그런 저기 김일성이 하는 거나 스탈린이 하는 게 지금 진짜 천당이야.
네.
싹 죽여놓고 전 잘 삽니까? 오늘의 천당을 말하는 거지. 내일의 천당은 쟤들이 없잖아.
그러면요.
무신론자니까.
네.
미국은 오늘은 아무리 남한테 수몰당해도 내일은 천당에 있다고 생각한다고 말은 그러고 죽이고 빼앗는 게 일이 아니야.
사람 많다. 그럼
지금도 미국 놈은 쿠웨이트를
애들은
저수중에 있으면 이권이 많은데 그걸 뺏기니까 유엔에다가 의지해가지고 지금 구실을 붙이고 때려치우려고 하면 그게 미국이 잘한다는 것보다도 저를 위해서 하는 짓이야. 영국이 내내 그래왔잖아.
네.
기독교를 앞세워가지고 전부 침략을 하는데. 그래서 영국의 반대파가 종교는 아편이라, 아편 중독자는 절대 신세를 끝낸다. 그 영국 놈들이 그 세상에 내놓은 반대파 아니냐.
네.
아편 중독자는 절대 신세 끝난다고 해서. 근데 종교에 중독되면 그놈은 신세 끝난 거거든.
다 먹어, 안 먹어.
저는 침략을 목표하는 거지 종교를 목표하진 않거든.
네.
그게 우리가 지금 맹종하고 죽는 게 그거야. 초경말 한 가지야. 불교도 그렇게 해서 망해. 기독교, 천주교도 그렇게 해서 망해. 지금이 극성 부리는 이 지역에 또 한번 몰아닥치면 또 전멸이 될 거 아니야.
봉지 매워.
지금 미국은 그러니까는 원래 기독교 국가에도 기독교가 지금 좀 시들한 그런 것이가 돼 있는데 우리나라는 더 그냥 그렇게 돼 있거든요, 지금은.
그래야 멸하지.
네.
언제고 그래.
먹는 거야.
일본 놈 시절에 기독교가 극성을 부리는 폐양은 어떻게 됐나? 김일성이 나오잖아.
네.
종말은 그런 놈이 나와. 여기도 극성 부리면 김일성이 나오겠지. 누가 나오겠지. 그건 법이야. 우리 보이는 법은 헌법이 있고 보이지 않는 법은 자연의 원리가 또 있어.
네.
그걸 피할 수가 있나?